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우리 증폭기를 지금 해석하고 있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전압 이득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전압 이득은 전에 구한 적이 있습니다. 그쵸? 아, 그렇지만 그때는 그래프상에서 기하학적인 관점에서 전압 이득을 얻어본 거고, 아, 이제는 그 회로에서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압 이득이라는 것은 뭐냐면, 그죠? 한마디로 지금 우리가 소신호를 가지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니까, 그 증폭될 신호가 얼마만큼 증폭이 되는가를 나타내는 값. 이게 바로 전압 이득이에요. 그죠? 이 값을 구하고 싶은 겁니다. 되죠? 그러니까 트랜지스터 상에서 우리가 파악을 했을 때는 지금 이거죠. 여기에서, 여기에서 소신호 브이비가 들어갔을 때 여기에 소신호 브이씨가 얼만큼 나오느냐. 이게 지금 이 브이비의 에이브이배가 나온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럼 도대체 이 값이 얼마인지를 구해보자는 얘기입니다. 되죠, 여러분? 자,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회로에서 출발을 해서 시작을 해보면 되는 거죠. 자, 회로에서, 자, 자, 여기죠, 여기. 여기에서 지금 여기 브이씨씨, 여기 알씨인데 지금 이거 하는 거예요, 이거. 그죠? 여기 지금 브이씨이인데 이놈을 지금 구하는 거 아닙니까? 여기 흐르는 전류는 지금 아이씨가 되는 거고. 이해가 돼요. 그럼 여기서부터 출발을 한번 해보자고요. 자, 그럼 제일 처음에 어디서부터, 어디서부터 할까요? 여기서부터. 자, 이제 유도. 어? 유도. 이렇게 한번 들어가 보죠. 자, 브이씨이 얘는 여기서 전압 강하가 있을 테니까 당연히 브이씨씨, 아이씨, 그죠? 아이씨, 알씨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런데 우리 앞에서 했던 것처럼 브이씨씨, 이 아이씨는 얘하고 얘하고 이렇게 지금 나눠진다라고 얘기를 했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다시 쓰면 브이씨씨 얘는 아이씨알씨 빼기 아이씨알씨 이렇게 될 것이다. 되죠, 여러분? 근데 요 값이 브이씨씨에다가 전류, 즉 직류 전류 아이씨알씨라는 게 뭐예요? 이게 바로 브이씨이죠. 그러니까 요 값 자체가 대문자 브이씨라고요. 그쵸, 여러분? 대문자 브이씨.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결국 요걸 다시 쓰면 브이씨이 빼기 아이씨알씨 이렇게 나오는 거다. 되죠, 여러분? 자, 그러니까 결국 무슨 얘기냐면, 예, 자, 여기서 그림으로 봅시다. 여기 브이씨이는, 브이씨이라는 것은 이렇게 나왔다는 얘기거든요. 무슨 얘기냐면 여기 지금 이 출력, 이 출력은 직류하고 이건 온전히 직류 전압이고, 그렇죠? 뭐 바이어스에 의해서 생긴 직류 전압이고, 이건 어떻게 교류 전압이 된단 말이에요.
증폭된 신호에 관련된 교류 전압인 여기. 왜 지금 아이씨 이게 순수한 교류이기 때문에 아이씨, 알씨도 지금 교류일 거 아니에요. 그 요런 값이 나오더라. 그런 얘기입니다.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앞에서 했던 거하고 똑같은 방법으로 하면, 즉 얘는 교류 전압 브이씨하고 그 다음에 참 직류 전압 브이씨하고 교류 전압 브이씨이 요 두 개 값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이해되죠? 자, 그래서 여기서 여기서 요 브이씨 순수한 이제 교류 전압이 되는 거죠. 요 교류 전압이면서 출력인 이 브이씨 값은 여기 나와 있는 이거예요. 마이너스 아이씨, 알씨. 근데 아이씨가 얼마예요, 여기? 여기서 흐르는 아이씨, 소신호 아이씨. 바로 나와야 되죠? 지엠브이비, 알씨 이렇게 될 것이다. 맞나요? 자, 그러면 이제 다 구한 거나 다름없어요. 브이씨는 지엠 마이너스 지엠브이비 알씨래요. 그러니까 이로부터 이로부터 에이브이, 에이브이는 아까 뭐라 그랬어요? 이걸 했잖아요. 브이비이분의 브이씨이 얘기하는 거 아니야? 브이비분의 브이씨 요거 양변을 브이비이로 나누면 되는 거 아닙니까? 얼마야? 지엠 알씨다. 이렇게 되는 거죠. 한 번 더 쓰면 지엠이라는 게 뭐였어요? 브이티분의 아이씨니까 이렇게 되죠. 요 식이 전에 우리 전에 그래프에서 얻었던 식이죠? 어쨌든 나왔습니다. 똑같이 나오죠. 그죠? 자, 그래서 박스를 아예 그냥 다 칩시다. 요게 에이브이라는 건데 요런 의미가 있더라. 되죠? 그래서 소신호가 어떻게 증폭되느냐? 이렇게 증폭이 된다 하는 것을 그 기억을 해 주십사 하는 거예요. 그렇죠? 역시 이것도 우리가 전에 봤듯이 어떤 특징이 있어요? 얘도 마찬가지로 아이씨에 비례한다. 아이씨에 의해서 결정된다. 그죠? 그 다음 뭐예요? 이득하고, 이득이 아니고 참, 지엠. 여기 transconductance. 지엠 곱하기 알씨다. 그죠? 그러니까 요런 것들. 요 식을 이제 기억을 해서, 아, 증폭기에서는 요런 어떤, 아, 특성이 있구나 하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됐죠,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음, 개념적인 증폭기이긴 했지만 이거에 대해서 모든 관련된 값들을 다 구해봤단 말이에요. 근데 주의할 것은 이게 개념된 증폭기에서 우리가 구한 거기 때문에 나중에 실제 사용되는 증폭기에서는 이 개념들이 소용없어가 아니라 개념적인 증폭기에서 우리가 봤지만, 개념적인 증폭기를 가지고 예를 들었지만, 궁극적으로 여기서 추출해낸 값들은 결국 베이스와 에미터의 어떤 신호가 들어갔을 때 컬렉터와 에미터에서 나오는 신호 이런 놈들을 지금 보고 있는 거기 때문에 결국 이 트랜지스터 자체의 특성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하게 된 겁니다. 됐죠? 자, 그럼 이쯤 되면 우리가 한번 종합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요. 자, 종합을 하고 마치도록 하죠.